아, 완전. 오늘의 안주는 뭐야 이거? 어, 동파육.
동파육. 음! 하나 더 갖고 올까 그러면?
네. 내가 예민해서 웬만하면 회 같은 거 배달로 못 시켜 먹는데, 어? 우림 회센터. 아, 우림 회센터 괜찮아. 삼만 원짜리 회에 매운탕도 주고 우럭탕수육도 줘. 우럭탕수육. 내가 구 년 동안 연애를 하면서 오래 연애했다고 하면 좋게 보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 생각보다. 마치 그 군대 갔다 온 남자를 기다리면 여자는 된다 뭐 이런 느낌 정도로 오래 연애하면 되게 안 좋다, 나이 먹고 망가진다 뭐 이런. 아무튼 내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뭐 오래 연애하지 마세요, 뭐 오래 연애해서 헤어졌어요, 뭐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 다 그거야 다.
오래 연애해서 헤어져.
그래서 구 년 동안 만나면서 뭐 좋은 거 나쁜 거 아니면은 뭐가 괜찮다 아니면 뭐가 별로다 뭐 이런 거를 조금 우리도 그냥 술 먹으면서 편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나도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갖고 둘이. 아무튼 음. 첫 번째, 뭐 약간 서로를 너무 잘하니까 거짓말 같은 걸 잘 못해.
음.
하면 걸려.
오빠 그거 반? 엄청 심한 애들은 지금 핸드폰 캡처해서 보내줘 이래가지고 나는 핸드폰 캡처하는 거 예전 거 캡처해서 할 수도 있고 말했는데 그걸 왜 캡처하는지 알아?
왜?
배터리 남아있는 걸 확인하려고.
꺼졌나 안 꺼졌나?
어, 배터리가 없어서 연락 못했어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지금 캡처해서 보내 하면 지금 배터리가 얼마 있는지는 사기를 칠 수 없잖아.
배터리 없으면 친구 걸로라도 연락하든지 뭐 할 수 있잖아.
연락할 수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하겠지. 근데 꼭 배터리 없다는 핑계로 연락이 안 되니까
이렇게 뭔가 흔들린다 그럼 다 알아. 근데 이쪽도 내 아이 텐션이 뭔가 바뀐다 이러면 알아. 서로에 대해서 잘 알아서
바람피기 어려워. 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 뭐 아직도 설레냐 아니면 아직도 좋냐. 근데 오래 연애해보신 분들은 알아. 택도 없는 소리라는 걸.
아니 나 가끔 설레는데?
그건 내가 멋있으니까!
가끔 바퀴벌레 잡아줄 때 설레. 진심으로 설레. 진심으로 약간 심, 심쿵.
바퀴벌레를 주면 바퀴벌레 한 천 마리 깔아놓고 천 마리 깔아놓고 내가 막 손으로 막 잡아 빡빡빡빡 개설레?
으아! 아, 나 트라우마를 못 만날 거야.
아, 여기는 좀 설렐 때도 있대. 바퀴벌레 잡을 때 설렌대. 나는 없어 솔직히. 설레고 그런 그런 거 없어.
불타오르네.
아, 있어. 나 게임하고 롤을 막 하고 있는데 밥 먹을 거야 라는 소리가 들려.
아씨.
귀에 저쪽에서 불러서. 그랬을 때 어 나도 먹을 거야 라고 했는데 롤은 안 끝났어. 냉전이야. 계속해. 밥은 이미 차려졌어. 거기서 거기서 내가 롤에 집중하고 있고 아무 생각을 못 하는데 고기쌈이 입으로 싹 들어와.
행복해. 개설레 진짜. 아니 이거 만약에 남자들이 보면 남자들은 공감.
잘못 얘기한 것 같다. 바퀴벌레 얘기를 괜히 했다 내가. <laughs>
설렌다는 건 약간 그런 거 아닌가? 좀 뭔가 아 막 우리 그 사춘기 때 사춘기 때
간질간질. 그럼 없어.
나도 없어.
없는 걸로 해 그냥.
없어요.
있더라도 설렜던 기억이 없어지는 거야. 안 좋은 기억들이 쌓여서. <laughs> 적절한 것 같아.
아니 생각을 해봐. 엄마 아빠한테 설레어라고 물어보면 엄마 아빠가 설레겠냐? 어? 설렌다고 하면 어떡하지? 아니 우리 엄마 아빠는 안 설레.
아, 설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두 분은. 열정적인 사랑.
아니, 올라가서 물어봐야겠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보통 그 연애 초기에 뭐 이렇게 여자들 막 화장 예쁘게 하고 꼭 예쁘게 꾸미고 뭐 초반에 이렇게 예뻐 보이다가 나중에 이제 쌩얼도 보여주고 뭐 그러면서 조금 좀 거리감 느껴지고 뭐 이런 거가 있잖아. 근데 얜 지금이 제일 예뻐.
<laughs>
얘네 초반에 봤으면 저기 사람이냐 이런 얘기 나온다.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야. 진지하다.
근데 내가 생각해도 그래.
진짜야.
<laughs>
지금 살이 굉장히 많이 찐 상태거든? 나도 그렇고 살이 많이 찐 상태인데 그래도 지금이 제일 예뻐. 아! 이게 농담이 아니라 그 전에 사진 내가 올릴 수 있을까? 올리면 <laughs> 너네도 그런 얘기 할 거야. 화장은 한 게 이뻐. 여자친구가 쌩얼인 게 이쁘다라고 생각하는 오래된 연인들은 세 가지야. 여자친구가 화장을 더럽게 못하거나, 여자친구 피부가 굉장히 좋거나, 너무 엄청나게 많이 사랑하거나. 나는 쌩얼인 게 싫어. 그냥 화장한 게 이뻐. 어.
근데 나도 내 쌩얼이 싫어.
대부분의 여자들이 그렇지 않나? 아니 본인들이 봤을 때도 화장한 게 예쁘니까 화장을 하고 다니는 거 아닌가? 뭐 나는 개인적인 생각이야. 화장한 게 이쁘다.
이 뭔 개소리야!
친구들이 이제 연애를 오래 하면은 남자들은 사실 뭐 그냥 그냥 별 얘기 안 해. 그냥 너 너 그냥 뭐 그냥 여자친구 있잖아. 뭐 그냥 여자친구 그냥 그냥 그렇게만 얘기하고, 나는 친구가 없어서 그런 얘기 해줄 사람이 없어. 친구가 없어 나는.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
여자들은 친구가 되게 중요하잖아. 그리고 오래 만나면은 이제 여자들이 또 하는 얘기가 있을 테니까 친구들이 이제 초반에 만날 때랑 뭐 이제 지금 뭐 한 중반쯤 됐을 때랑 후반쯤 됐을 때랑 어땠는지, 친구들이 바라보는 연애한 오래된 남자친구를 바라보는 시선. 연애 초반에
연애 초반은 오빠를 겁나 싫어했지.
왜?
오빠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내가 갖다 많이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초반이라고 해봐야 그래도 그때 당시 한 이 년, 이 년.
초반인데 이 년째 아니야? 재밌는 게 우리는 연애 초반을 얘기하는데 그게 이 년차, 삼 년차 뭐 이때네.
응.
그래 뭐 어쨌든 친구들이 날 졸라 싫어했다.
근데 그때는 진짜로 애들이 헤어져라. 네가 아깝다. 뭐하러 만나냐. 이 맨날 만나면 그, 그 얘기밖에 안 하지.
음, 그래 그건 나도 인정을 해. 그럴 수밖에 없지.
그지? 헤어졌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그럼 난 다른 여자 만나서 잘.
자, 그럼 뭐 중반에는
중반은 반반이야. 내 친구들 사이에서 반은 여전히 욕하고 반은 인정해줘.
반은 그건가? 그, 그 전 일 때문에.
아, 아니 그런 예전 일 때문이 아니야. 왜 굳이 한 사람을 아직도 만나?
아, 내가 구린 거구나. 그거 내가 싫은 거네 그냥.
굳이 아직도 만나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
아, 내가 원빈이었으면 그런 얘기 안 할 거 아니야.
그렇겠지. 지들 스타일은 아니겠지, 오빠가. 근데 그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이상하다. 나의, 나에 대한 평가네. 그냥 나에 대한 평가를 해달라는 게 아니라 연애에 대한 거를 좀 얘기해달라는 건데.
연애에 대한 거?
어, 남자친구 그냥 평가해. 그냥 평가해.
최근에?
어, 최근에 이제 최근에 최근에
아, 최근은 <laughs> 애들이 나한테 사과하지.
뭐라고 사과? 왜 사과해?
<laughs> 과거에 오빠 욕한 거 미안하다고.
존나 욕했구나.
<laughs> 오빠한테 막 그런 얘기했어. 가 아깝다고. 걔는 진지하게 얘기해. 자기
네가 데리고 살아 그럼!
걔 지 마음속에 있었던 거. 그죠? 지금 최근에 만났을 때 사과해. 미안하다고. 오빠한테도 미안하다고.
왜, 왜 마음이 그렇게 바뀌었을까?
그때 당시는 이제 걔네도 만나는 남자들이 있었고 뭐 썸도 타고 술 먹고 헌팅도 잘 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나이가 나이니까
응. 응. 뭐를 할 말이 없다 이거. 아무튼 뭐 나에 대한 평가는 썩 더러웠네.
난 되게 좋게 보지 않냐? 아, 오빠 주변 사람들이 나 욕한, 욕했단, 안, 얘기를 안 해줬나 나한테?
어.
나 안 좋은 얘기 뭐 했어?
근데 나는 내 주위 사람들한테 너를 욕 못하게 만들었지 나는. 야, 존나 좋은 여자야.
존나 카리스마 있어.
나이를 먹으니까 뭐 어렸을 때는 왜 이런 새끼를 만나냐, 이렇게 못생기고 뚱뚱하고 뭐 이런 애를 만나냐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둘의 의리와 이제 오래 만난 기간에 대해서 좀 인정을 해준다. 마지막으로 오래 만났는데 왜 결혼 안 하냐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아.
맞아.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혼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왜?
선택할 수 있는 게 줄어들어. <laughs>
아, 그거야?
아니야. 아, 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아. 아, 취집이 싫은 거.
부실 회사라서 취직 못해?
<laughs> 난 결혼하면 직장 안 다닐 거니까. <laughs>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시작이라도 하고서 결혼을 하고 싶어. 근데 난 못한 것 같아. 안 한 거지.
그거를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못하잖아.
그러니까 오빠도 같이 만나는 거지. <laughs> 아, 윈, 윈윈.
이용하는 거네?
이용 아니고 윈윈.
내, 나, 내가 남자는 뭐가 위냐? <laughs>
내가 돈 잘 벌면은 오빠가 돈 안 벌어도 되잖아.
어.
속도 위반 빼고 정상적인 단계를 거쳐가는 결혼을 하는 친구들이 있, 주변에 있어. 가까운 친구 아니더라도.
음.
그걸 보면서 약간 해야 되나?
음.
라는 생각하는 거. 그런 생각이 나를 약간 이렇게 할 때쯤에 조까라는 생각을 해.
이십 대가 넘어가기 전에 결혼을 해야지 좀 여자는 결혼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너한테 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게 싫었는데, 이제 그 강박관념을 벗어나고자 나는 이제 멋있게 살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위에서 결혼하는 거 보니까 약간은 나도 어 씨발 결혼해야 되나? 이십 대가 가기 전에 결혼해야 되나? 오빠한테 얘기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때 너가 그 강박관념한테 대고 조까라고 얘기한다는 얘기네.
그지?
결혼에 대한 거를 <laughs> 어 이제 나는 더 이제 이 친구보다 삼십 대가 넘었고 삼십 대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우선 내가 어렸을 때 남들이 이제 취직하고 취업하고 열심히 살고 할 때 나의 꿈을 조금 쫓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버스비가 없어서 버스를 그냥 타고 다닐 정도였어. 이거를 왜 얘기하냐, 모아놓은 돈이 한 푼도 없었어. 십 원도 없는데 무슨 결혼을 해. 결혼 생각 일도 못했어. 아, 이게 너무 길게 가나? 야, 돈이 없어서 결혼은 어려워. <laughs>
돈 때문에 결혼 못한다는 거는 핑계 같고, 솔직히 나는 결혼식을 못해서 결혼을 못해요라고 말을 하는 거잖아.
결혼식 할 돈은 있어요.
그봐! 근데 왜 돈이 없다 해?
아이 낳고 키울 돈은 없어요.
그지?
결혼은 둘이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는 아니야. 행복은 그냥 연애만 해도 행복할 수 있어. 그러니까 결혼은 궁극적인 다른 무언가가 있는 거야. 나는 그게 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개인적인 생각은.
오빠는 결혼이 아이가 목적인 거고, 근데 사실 나도 결혼을 하면은 아이로 직결이 된다고 하니까 결혼하고 싶진 않아.
오래 연애했는데 결혼을 왜 안 해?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앞에 쭉 얘기를 해봤는데, 뭐 이 친구는 돈을 벌고 싶지 않은 그 취집하고 싶은 마음을 억누르기 위해서라고 얘기했고, 나는 <laughs> 돈이 없어서라고 얘기했고. 근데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음, 어, 뭐 서로의 욕심이 많다. 그걸로 결론을 내겠습니다. 뭐 앞에 얘기는 모르겠어요. 너무 길게 얘기해서. 뭐 구 년 만났는데 도움이 될 만한 건 모르겠고, 다음에 뭐 더 좋은 걸로 봅시다.